안녕하세요. 방랑신도시입니다. 1부에 이어서 2부에서는 다산신도시 지금지구의 대중교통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중교통 알아보기 전에 도로 여건부터 한번 볼게요. 우선 간선도로, 신호 없는 도로를 말하는 겁니다. 그런 도로는 북부간선도로와 수서부평도시고속도로, 외곽순환고속도로, 그 다음에 강변북로 이렇게 있는데요. 강변북로가 일단 진입이 매우 수월하다는 점이 좀 이 지금지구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강변북로로 하면은 그냥 서울의 동서를 동서, 더 나아가 서쪽 경기도까지도 신호 없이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그러면 편도 4차로로 차로가 굉장히 넓습니다. 하지만 이제 또 그만큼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또 막히는 건 또 어느 정도 고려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강변북로를 통해서 한강다리 건너는 것도 수월한 편이기 때문에 강남 진입하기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 이유로 이제 대중교통도 이제 잠실 좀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잠실역까지 가는 버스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외곽순환고속도로인데요. 서울 근교를 이렇게 쭉 한 바퀴 삥 돌아서 이렇게 순환 형태의 고속도로입니다. 한 바퀴 다 도는데 1시간 20분 정도 길 안 막혔을 때 기준으로 그 정도 걸린다고 해요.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일단 이 고속도로를 이용한다면은 의정부나 이제 반대로 남쪽으로는 성남 정도 가는데 좀 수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남이나 성남. 이 도로도 교통량이 상당히 많다는 점에서 하남, 성남, 그리고 북쪽으로는 의정부, 조금 더 하면 일산. 왜냐면 이 위쪽 도로가 민자고속도로 부분이다 보니까 통행료가 많이 비쌉니다. 그래서 좀 교통량이 덜한데요. 그 외 구간은 교통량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아무리 차를 갖고 다녀도 이제 성남 이상 가기에는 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을 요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이제 북부간선도로가 있는데요. 이 도로를 이용하면은 서울 내부순환로랑 합쳐지게 돼 있습니다. 그런 구조로 돼 있는데 이제 서울 성북구나 아니 물론 서울 중랑구도 포함입니다. 그 다음에 더 나아가 서울 서대문구까지 유용하게 이용할 수가 있는데, 이 도로는 강변북로나 외곽순환고속도로보다도 도로폭이 더, 차선이 더 적습니다. 그런데 이제 교통량은 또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간선도로가 나쁜 편은 아닌데 교통량이 상당히 많은 도로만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중교통을 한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잠실역 방향하는 그 광역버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산 신도시 주민들을 위한 노선이라 할 수 있는 1003번이 있는데요. 이 노선 같은 경우는 북다산 다산 진건지구로 출발해서 이 다음 영상에 만나게 될 단독택지지구를 거쳐서 그 다음에 지금지구까지 왔다가 이제 강변북로를 이용해서 잠실역까지 무정차로 가는 노선입니다. 지금지구에서 이 노선을 이용하는 거에는 좀 장단점이 있습니다. 장점이라 하면은 지금지구가 이제 거의 마지막으로 경유하는 동네이기 때문에 바로 이제 잠실역으로 한마디로 쉽게 말해서 쏜다 그러죠. 바로 가는 그런 메리트가 있는가 하면은 반대로 또 생각해 보시면 진건지구 쪽에서 자리를 다 채워갖고 와서 출근 시간에 좀 앉기 어려울 수 있다, 앉아서 가기, 이런 그 점도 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지금 이렇게 간선도로 경유하는 광역버스들이 출발점에서 사람들을 많이 태우고 와서 이렇게 중간 지점에서 그 승객들이 탈 수가 없어서 골머리를 앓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지구에서는 잠실역 가는 노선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1000번인데요. 이 노선 같은 경우는 서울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지금지구보다 좀 더 멀리에 위치한 남양주 호평지구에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평내와 금곡을 거쳐서 이제 지금지구 갔다가 이제 바로 강변북로 경유해서 잠실역까지 가는데요. 잠실역까지 가는 루트는 다산신도 지금지구에서 잠실역까지 가는 루트는 1003번과 똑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또 장점이라면 저도 이게 사실 출근 시간대에 이곳을 가기가 좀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아직 안 가봤는데 1000번은 출근형 급행 노선들이 이제 이 호평지구나 평내지구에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좀 상대적으로 이 1000번은 출근 시간대 1003번에 비하면 조금 여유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도 진건지구에 비해서 잠실역 가는 버스가 한 개 더 있다는 거는 또 상당한 메리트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지구가 좀 이렇게 동그라미 보시면 상당히 길죠. 이 남쪽 아래쪽에 해당하는 부분에서는 또 하나의 노선이 있습니다. 바로 1100번 노선인데요. 이 노선 같은 경우는 사실 가운지구에서 잠실역을 가는 거에 이제 주 수요가 맞춰져 있는데, 이게 또 경로상에서 정차하는 정류장 때문에 다산 지금지구에 살아도 이 노선을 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 노선이 근데 그렇게 자주 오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이 노선은 좀 특이하게도 잠실역을 지나서 또 삼성역, 강남역, 신사역까지 가는 그런 노선인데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이게 남양주에서 강남역 가는 노선이 있는 것 같이 보여도 현실은 잠실역에서 강남역까지도 2호선 때 많이 밀립니다. 2호선으로 환승하는 게 시간상으로는 훨씬 빠르고요. 저는 강남역 상당히 자주 가는데요. 갈 때마다 이 노선 보고 있으면은 텅텅 비어 있습니다. 버스는. 그만큼 이제 잠실역에서 환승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다는 생각도 합니다. 결론은 다산 신도시 쪽에서 강남역 가는 노선이 있지만 큰 메리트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산지금지구에서 도농역까지 가는 노선은 이제 38번과 좀 이따 보게 될 76번이 있는데요. 예, 우선 이제 38번이 이 다산 지금지구 아래쪽에서 이렇게 그 반도 유보라 아파트 안쪽까지 들어갔다가 큰 길로 나가서 도농역까지 가는 노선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노선의 단점이라면은 지하철역까지 이어주는 거의 유일한 노선인데, 사실 좀 이따 보게 될 76번은 그렇게 차가 자주 오는 편은 아닙니다. 편안하게 이용하기에는 좀 배차가 길어 보였습니다. 예, 실제로도 시간표를 붙여놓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일부 시간대는 저기 이제 다산 지금지구보다 더 아래쪽에 있는 미음나루라고 있습니다. 수석동인데요. 예, 수석동 경유하는 차가 걸리면은 이 노선 참고로 차가 몇 대 안 되는 걸로 아는데 그 와중에도 차가 두 대가 한꺼번에 오게 됩니다. 그러면 한동안 차가 안 오거나 아니면은 이 두 대 앞에 있는 차랑 많이 벌어져 있다거나, 예, 그런 현상이 발생해서 배차 간격이 좀 많이 아직까지는 좀 정착이 안 된 노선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노선이 차고지가 이쪽 동네가 아니다 보니까 이 지금지구에서 운행을 마치고 그냥 사람 안 태우고 가는 노선도 버스도 있더라고요. 예, 그런 경우도 좀 뭔가 좀 물론 이제 이해를 해줘야겠지만 솔직히 말하면은 좀 기분이 썩 좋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다 왔다 하는데 안 태워주니까요. 예, 일단 이동이 더 늦어진다는 의미겠죠. 다음 또 다른 도농역으로 가는 76번 노선이 있습니다. 이 노선은 또 구리 수택동에서 출발해서 이 지금지구 거쳐서 도농역 경유했다가 그 다음에 진건지구로 이렇게 한 바퀴 삥 돌아갑니다. 그리고 이제 북부간선도로로 무정차로 달려서 화랑대역과 태릉입구역, 석계역 이렇게 연결해주는 노선인데요. 일단은 지금지구에서는 도농역 연계가 또 큰 목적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노선은 이제 지금지구의 메인 도로만 이렇게 달리는 게 또 특징이고요. 예, 이 노선은 근데 주의하실 게 구리를 간다고 이렇게 제가 써놓긴 했는데 실제로 간다고 하기도 좀 어렵습니다. 왜냐면 그 차고지만 구리시에 있는 거라 가지고 다른 구리시에 있는 노선과 환승하기도 좀 여건이 좋은 편 같지는 않아 보였습니다. 제가 직접 한번 해보니까 차고지를 통해서 환승을 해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평소에 일반 쉽게 이게 이용할 수 있는 구조는 아니었어요. 이게 이제 물론 여기에서 환승하는 분들이 많아지면은 좀 인프라 갖춰지겠지만 지금은 그냥 아는 사람만 갈아타는 그런 수준으로 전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1003번과 함께 딱 둘만 있는 지금지구와 진건지구, 한마디로 다산신도시 전체를 경유하는 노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사실 진건지구와 지금지구는 같은 다산 신도시지만 별로 이렇게 서로 연계성은 별로 없다고 보시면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은 166-1번인데요. 사실 이 지금지구가 버스 노선 수가 많이 없다 보니까 진짜 이렇게 간접적으로나마 경유한 노선, 아까도 1100번도 그랬고요. 그런 비슷한 이런 노선을까지도 제가 언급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노선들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야지 그나마 좀 버스 이용하는데 크게 불편함이 없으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습니다. 166-1번은 그래도 좀 준수하게 오는 편이고요. 예, 이 노선 역시도 가운지구에서 덕소 가는 길에 정류장 이제 하나, 이제 여기 수석토성 있고, 여기가 조금 다산신도시 지금지구에 사는 분들이 좀 이용할 수 있는 정류장이 아닐까 싶어요. 이 노선만의 메리트가 있다면은 나름 또 청량리역까지 또 이동할 수 있는 유일한 노선인데요. 이 지금지구 기준으로 지금지구 통틀어서 청량리 가는 노선은 이 노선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로 이제 옛날에는 청량리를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경의중앙선이 개통되고 나서는 저도 요즘 최근에도 타보니까 구리역 이후로는 사람이 승객이 진짜 없긴 해요. 예, 그만큼 이제 청량리역을 가기 위해서는 환승을 해야 되는데 이 노선을 이용하면 도농역 환승이 아니라 또 구리역, 이제 더 서울이랑 가까운 역이죠. 예, 거기서 환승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서울 방향으로는 구리역, 그리고 반대로 덕소 방향으로는 좀 덕소역 정도? 덕소역이나 덕소 전체 구간 정도 이렇게 구간을 이용할 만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지금까지 이제 제 영상을 통해서 다산신도시 지금지구의 모습과 대중교통 노선들이 어떻게 돼 있고 도로 여건까지도 한번 봤는데요.